자, 형들아, 팬덤박스나 좀 할게요. 돈은 지금 거의 이제 없으니까 150만원씩 하자. 5점법 말고 3점법 갈게요. <coughs> 어? 유물? 유물이 뭐였지? 로키의 재능이구나. 어, 뭐야? 전설 세트 장신구? 어, 뭐야? 왜 이렇게 잘 나와? 전설 세트 요번엔 꽝이고. 주월 신화소울 파펜이 제일 좋으려나? 이 중에서? 차라리 20억 주지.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 다시 60만원. 5만원으로 방금 그렇게 뽑은 거야. 일단 이거 악세들도 괜찮아요. 지금 이제 15강 이후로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아시겠지만 20강까지인가 뭐 바를 수가 있어. 포스 승급 상자 이것도 괜찮아. 제가 포스가 부족하거든요. 그리고 팬방을 하면 좋은 점이 뭔지 알아요, 형들? 다음 점검까지 기다리는 맛이 있어. 이거를 수령하기 위하면 꼭 택배를 기다리는 아저씨의 마음처럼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진짜, 진짜 저는 그런 마음으로 까요. 아, 요번에 조금 아쉽고 아직 안 끝났어요. 야, 봐봐, 이게 또 이게 payback이 되니까 까는 맛이 있어. 제발. 오케이, 빨간색 또 왔어. 오케이, 용기사의 문장 또 하나 나왔고 1억 골도 나왔고. 와따, 이 용기사의 문장이 진짜 좋은 거거든요. 용기사템을 만들 수 있는 핵심 재료입니다. 야, 자 보자. 과연 오늘 150만원으로 얼마나 벌었는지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, 자, 오늘 뽑은 거 14강 주월, 이거 현금으로 계산해도 50만원이 넘어요. 그럼 얘네 두 개만 해도 100만원, 얘도 한 50만원이면 이것만 해도 150이 본전이 넘어 이미. 그리고 3강 전설 세트 장신구, 이것도 엄청 좋은 거거든요. 3강은 또 전설 세트 장비 랜덤 상자에다가 태초 오브 상자 또 10개, 그리고 포스, 저희는 신섭이라서 보스템이라고 하죠. 포스 승급 이 재료가 진짜 안 나옵니다. 그런데 3개나 또 나왔어요. 골드도 20억짜리 3개면은 60억. 진짜 요즘에 골드 벌기 힘들죠. 골드가 많아야지 또 룸 강화나 그런 걸 하고 있으니까.
그리고 로사의 코약 랜덤 상자도 7개까지 해서 제가 오늘 총 지금 과금을 방금 150만원 정도 했는데 농담 안하고 지금 이 상품으로만 따지면 약 500만원에 가까운 진짜 거의 3, 4배의 효율을 나타내는 상품들을 뽑았습니다. 이렇게 팬덤 박스로 스펙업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캐릭터를 강력하게 키울 수 있는 점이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하시고 우리 형님들도 팬덤 박스로 야무지게 스펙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형님들. 오늘 나이스합니다. 나이스하다.